중고생들을 위한 매스매티카 기초 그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 리스트를 만들고 그 평균값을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어, 우선 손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리스트란 것은 이 뭔가를 이제 묶어서 약간 그룹처럼 표현하고 싶을 때, 그럴 때 그냥 리스트라는 리스트라는 것을 만들어 주면 됩니다. 뭐 일반적인 개념과 똑같은 그런 리스트입니다. 매스매티카에서는 리스트는 항상 이렇게 curly bracket을 열고 그 안에 묶어서 넣어주고 싶은 원소들을 집어넣고 그 다음에 다시 curly bracket을 닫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서는 뭐 일, 이, 삼, 사, 오라는 리스트가 있는데 뭐 비슷하게 예를 들어서 curly bracket 열고 A, B, 어, A가 아니구나. 한글로 들어갔네요. 죄송합니다. A, B, C, D, 기타 등등 뭐 이런 식으로 리스트를 만들어줘도 되겠습니다. 세상에 웬만한 모든 것은 리스트 안에 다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서는 숫자, 문자, 또 뭐 이 플러스 오 이런 계산의 표현, 이거 아직 계산된 결과는 아니고 그냥 계산만 써줬습니다. 그 다음에 사랑, 그 다음에 이차식, 그 다음에 리스트 안에 또 이렇게 작은 리스트를 집어넣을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림, 뭐 사운드, 기타 등등해서 뭐 별의별 것을 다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이걸 실행하면 그냥 그대로 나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 계산은 이제 계산이 되어서 이렇게 나오죠. 그게 매스매티카 리스트의 특징입니다. 리스트를 실행하면 계산이 되어서 나온다. 그림은 그림 그대로 나오고 아무것도 없는 거, 그것도 리스트라고 부릅니다. 공집합 비슷하게 empty list. 그리고 그거는 그냥 square bracket 열고 닫고 이런 식으로 표현해 줍니다. 실행을 시키면 그대로 공집합. 그리고 매스, 매스매티카에서 리스트 안에 있는 수학적인 표현은 계산이 되어서 나옵니다. 이 경우 이 더하기 사, 육 나누기 이, 이 더하기 사는 육으로 계산이 되어서 나올 것이요. 육 나누기 이는 삼, 요거는 삼십 나누기 칠은 삼십 나누기 칠로 나올 것입니다. 자, 이렇게 계산이 다 되어서 나옵니다. 어쩔 때는 이게 편한데 어쩔 때는 약간 불편할 때도 있습니다. 뭐 그때는 또 다른 방법으로 다르게 할 수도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런 수식적인 계산뿐만 아니라 이런 명령어들을 넣었을 때 명령어들이 지금 리스트의 원소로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이 경우는 인수분해해라. 그 다음에 일을 다섯 번 쓰는 그런 리스트를 만들어라. 그 다음에 이차 방정식을 풀어라. 이런 세 개의 명령어들이 리스트 안에 원소로 들어가, 있, 들어가 있습니다. 이때는 실행을 시키면 이 안에 있는 것들을 다 집행을 해서 실행을 해서 결과를 보여줍니다. 해보겠습니다. 짠. 요거 인수분해 됐죠? 요거 테이블 열 다섯 개 있는 거 만들었죠? 이거 solve 풀어서 이차 방정식 근 구했죠? 그렇게 해서 이제 결과를 리스트로 보여줍니다.
자, 이번에는 리스트에다가 뭔가를 한번 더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짬뽕 리스트, 숫자, 문자, 기타 등등 이런 말도 안 되는 짬뽕 리스트가 있다고 칩시다. 뭐 리스트니까 괜찮습니다. 말이 되든 안 되든. 여기다가 something이라고 이렇게 더해줍니다. 이렇게 더해주면 매스매티카는 이 something을 각각의 원소에 더해서 final 리스트를 만들어줍니다. 일 더하기 something, 그 다음에 문자 더하기 something, 그 다음에 이 더하기 오 더하기 something, 즉 칠 더하기 something, 그 다음에 존리 더하기 something 이런 식으로 해서 결과를 보여줍니다. 자, 이렇게. 이게 뭐 말도 안 되고 좀 웃긴 것 같지만 이게 어찌 보면 문자적인 계산입니다. 자, 각각의 원소에 더해준다는 거 잊지 마시고 더하기 아, 이번에는 짬뽕 리스트가 아니라 완전히 이제 숫자로만 된 리스트에 숫자를 더하면 더하면 이 각각의 원소에 이 십을 더해줍니다. 즉 십일, 이 더하기 십은 십이, 삼 더하기 십은 십삼 이런 식으로 결과의 리스트를 보여줍니다. 잘 생각해 보시면 이거 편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 엄청 편한 기능입니다. 이렇게 한 방에 쫙 다 더해주는 거. 곱셈도 마찬가지 한 방에 다 곱해줍니다. 각각의 원소를. 나눗셈, 빼기, 빼기도 마찬가지 한 방에 각각의 원소에 빼줍니다. 나눗셈도 그렇고. 자, 여기 보시면 처음에 십분의 일이고 맞죠? 그 다음에 십분의 이인데 오분의 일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 통분까지 다 해서 보여줍니다. 이게 대부분 편하지만 가끔씩 불편할 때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저는 분모가 십이 좋아요. 모두가 십이여야만 해요. 그럴 때는 또 그렇게 나타내는 방법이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뭐 일단은 넘어가십시다. 그 다음에 리스트에 제곱하면 이것도 각각의 수를 제곱해 줍니다. 일 다, 아, 일 제곱, 이 제곱 이런 식으로 해서 답이 나와 있네요. 일, 사, 구, 십육, 이십오 이런 식으로 각각의 원소에다가 연산들을 해준다. 고 잊지 마시고 그 다음에 어쩔 때 이렇게 리스트 안에 있는 총 원소의 개수를 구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이 경우 일, 사, 구, 십육, 십, 이십오 다섯 개죠. 그냥 이렇게 세어보면 되지만 예를 들어서 이게 뭐 천 몇 개가 있다. 근데 원소의 개수를 알아야 된다. 이럴 때는 이렇게 다 세어보고 앉아 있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주는 명령어가 있습니다. 그 명령어의 이름은 length, 길이라는 말이죠. 자, length를 딱 쓰고, length를 딱 쓰고, 그 다음에 square bracket 열고, 그 다음에 원하는 리스트를 집어넣고 square bracket 닫습니다. 그래서 shift enter를 딱 치면 그 리스트 안에 있는 원소의 총 개수가 나옵니다. 자, 일단 리스트 A를 이, 삼, 사, 오라고 지정을 합시다. 이제 리스트 A는 이, 삼, 사, 오입니다. 그 이, 삼, 사, 오의 원소의 총 개수는 length를 써서 사용해 보면 사 맞죠? 하나, 둘, 셋, 넷, 네 개가 들어가 있으니까 사.
그렇다면 요거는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이 짬뽕 리스트인데 짬뽕 리스트라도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원소의 개수만 구해주는 거니까 원소의 총 개수 하나, 둘, 셋, 넷, 사랑이 네 번째입니다. 그 다음에 다섯, 어, 각각의 원소는 당연히 이렇게 콤마로 separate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작은 리스트는 어, 여섯, 일곱, 즉 일곱 개의 원소가 있습니다. 실행시키면 칠. 자, 이번에는 총 개수가 아니라 리스트 안에 있는 원소들의 총합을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이거 저번에 했는데 total이라는 명령어 쓰는 거. 일단 total 적어주시고 square bracket 여시고 어, 총합을 알고 싶은 그 리스트 안에 집어넣어 주시고 다시 square bracket 닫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이이이이라는 리스트가 있으면 그걸 리스트 B라는 어, 변수에다가 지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total square bracket 열고 리스트 B 이렇게 딱 적어주고 square bracket 닫고 shift enter를 하면 뭐가 되겠습니까? 예, 팔이 됩니다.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는 팔. 이런 식으로 총 합을 구해줍니다. 자, 요거 한번 해볼까요? 요거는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쭉쭉쭉쭉 해서 십까지. 이거 오십오입니다. 기억하고 있는데 이거 오십오입니다. 이렇게 일에서 십까지 이렇게 손으로 적어줘도 되고 이 지난 시간에 배운 table command를 써서 i, i라는 것을 표현해라. 그런데 i는 뭐냐? i는 처음에는 i라는 것은 일에서 십까지 하나씩 가는 것이다. 즉 처음에는 일, 그 다음에는 하나 더 가서 이, 그 다음에는 하나 더 가서 삼, 그 다음에는 하나 더 가서 사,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 해서 십까지. 즉 이 안에 있는 명령어는 요거와 똑같죠. 일에서 십까지의 리스트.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해보면 오십오가 됩니다. 백까지 해볼까요? 일에서 백까지 하나씩 쭉쭉쭉쭉 더하는 값은 오천오십이네요. 자, total 이렇게 유용하게 합을 구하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요 total과 length를 이용해서 평균값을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리스트 C가 일, 이, 삼, 사, 오, 육 주사위 눈이랑 똑같죠. 라고 한다면 이 리스트 C의 평균값은 이 전체 수를 다 더한 거, 즉 total이죠. Total 리스트 C에다가 length, 원소의 총개수 length 리스트 C를 나눠준 거랑 같습니다. 실행을 시켜보면 삼 점 오. 오, 삼 점 오는 주사위 눈에 없는데요. 당연히 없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주사위를 여러 번 던지, 던집니다. 예를 들어서 뭐 천 번 이런 식으로 아주 많은 숫자를 던집니다. 주사위를 뭐 천 번 던졌다고 칩시다. 천 번 던져서 나온 숫자를 모두 다 더합니다. 그리고 천으로 나눠줍니다. 그러면 삼 점 오가 나옵니다.
자, 요거는 같은 말이고 두 번째 방법은 이렇게 total 나누기 length 이런 식으로 이렇게 두 번 명령어를 쓰는 것보다 그냥 한 방에 mean이라는 말로, mean이 이렇게 뭐 비열한, 얍실한 이런 말도 있고 의미하다 이런 말도 있지만 평균이란 말도 있습니다. mean이 mean value 하면 평균값입니다. average랑 같은 말이죠. 그래서 mean 적고 square bracket 열고 그 구하고자 하는 리스트 딱 집어넣으면 한 방에 짠, 이런 식으로 평균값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퀴즈 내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배운 리스트를 사용해서 리스트와 그 다음에 그 total, 뭐 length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mean 등을 사용해서 이 리스트 일, 이, 삼, 사, 오, 육의 분산값을 구하시오. 예, 이게 오늘의 퀴즈 문제입니다. 그리고 분산 정의를 내려드리겠습니다. 이 분산은 리스트 안에 있는 그 각 원소에서 평균값을 일단 빼고, 예를 들어서 뭐 일 빼기 평균값, 그러고 나서 그것을 제곱합니다. 그렇게 각각의 원소에다가 다 하고 나서 그것의 총합, 그것을 다 합해서 합한 것에 나누기 원소의 총개수. 그 분산의 정의랑 똑같죠. 예, 모평균의 아 모집단의 분산의 정의랑 똑같죠. 예, 이런 분산을 구하십시오라는 게 오늘의 문제입니다. 직접 한 번씩들 해보십시오. 매스매티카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로 뭐 무료라는 것은 아니지만 매스매티카 프로그램은 사야 되지만 아마 학생용이 요즘 이십만 원도 안, 안, 안 할 겁니다. 옛날에 옛날에는 진짜 이게 백만 원 넘게 가고 이런 프로그램이었는데 근데 이게 또 매스매티카 그 울프램 울프램 그 웹사이트 가시면 무료로 온라인에서 try 할 수 있습니다. 뭐 full version 아니지만 웬만한 것은 다 할 수 있으니까 가서 꼭 try 해보십시오. 세상이 달라질 겁니다. 고맙습니다. 이때까지 어, 존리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